안녕하세요. 저는 남자친구 집에 인사드리러 갔다가 파혼합니다. 저희는 만난 지 1년이 조금 넘었어요. 상견례는 내년에 하기로 했고 남자친구 부모님이 먼저 인사를 하러 오라고 해서 인사를 하러 갔어요. 저와 남친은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중이고 남친 부모님은 서울에서 5시간 정도 떨어진 소규모 지방 도시였어요. 도시라고 하기에는 많이 시골적인 분위기였어요. 우리는 그날 아침부터 부랴부랴 챙겨서 새벽 일찍 출발을 했어요. 그렇게 남친 부모님 집에 도착을 했는데 정말 오래된 집이더라고요. 마당이 있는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마당에 닭들이 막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닭들이 막 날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놀란 상태였긴 했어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저에게는 분명히 낯선 환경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내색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다른이 잘못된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저는 친척 중에 지방에 사는 분들이 없어서 오히려 잘 되었다는 생각까지 했어요. 어릴 적 방학 때마다 지방의 할머니 댁에 간다고 하던 친구들이 부럽기도 했었거든요. 그날 저는 처음 찾아뵙는 거라 홍삼과 소고리를 샀어요. 그리고 얼마 전 남친이 날씨가 추워지면서 부모님이 전기장판이 필요하다고 했다. 길래 전기장판까지 사서 가지고 갔어요. 그렇게 마당에 서 있는데 남친 엄마가 마루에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제 인사는 받지도 않고 남친에게만 내려오느라 고생했다며 남친 등을 쓰다듬더니 저는 보지도 않고 남친과 둘이서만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만 밖에 우두커니 세워두고 말이죠. 저는 당황했어요. 이런 경우가 어디 있나요? 저는 정말 황당했고 저만 혼자 남겨두고 쏙 들어가 버리는 남친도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혼자 신발을 벗고 안으로 따라 들어갔어요. 그때부터 이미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방 안에 남친 아버지가 계셨는데 방바닥에 앉아서 담배를 피우고 계셨어요. 아들이 며느리감이라고 데리고 왔는데 첫 대면에 담배라니요. 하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문화가 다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려고 저는 정말 애썼어요. 하지만 제가 인사를 했는데 남친 아버지 역시 인사를 받지 않더라고요. 아니, 이 집안 사람들은 왜 인사를 안 받는 것이죠? 저는 어릴 때부터 인사는 기본이라고 배웠는데 같이 인사는 못하더라도 받기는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아니, 이 집안 사람들은 왜 인사를 안 받는 것이죠? 그렇게 인사를 하고 난 후 저는 그냥 멀뚱멀뚱 서 있었어요. 아무도 앉으라는 말도 없이 남친에게만 오느라 고생했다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허수아비가 되어 한동안 서 있었고 주변을 둘러봤는데 오늘 제가 오는 것을 몰랐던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손님 맞을 준비가 하나도 안 되어 있었거든요.
방 한구석에 옷들이 그냥 막 쌓여 있었어요. 제가 어디 앉을 자리를 찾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그래도 첫 만남인데 이건 아니지 않나 싶었어요. 집이 좋고 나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한 손님이 온다고 하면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준비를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 집안에서는 저란 존재를 아주 어찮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그렇게 저는 가지고 온 선물을 한쪽으로 밀어두고는 구석에 자리를 찾아서 앉았는데 남친 아버지가 제가 들고 온 선물을 보더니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그런데 첫 말이 겨우 전기장판이 뭐냐? 집 임사 오는 날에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남친 아버지를 바라봤는데 저에게 바로 들어보니 너네 집 부자라고 하던데 꿀람 이거 가지고 왔나라고 말을 했어요. 나는 침대가 필요하거든 그거 있잖아. 돌침대 그거 하나만 사주라 라고 말을 했어요. 정말 어이가 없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너무 놀란 제가 아무 대답도 없으니 다시 저에게 말을 했는데 너 옷도 비싼 옷 같은데 그거 하나 사주는 게 그렇게 아깝나. 저는 이때쯤 이 집안 사람들이 결코 평범한 집안이 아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인가 크게 잘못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 시작했어요. 더 황당했던 것은 남친은 앞에서 이 상황을 다 지켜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보고만 있었다는 것이죠. 아버지의 행동을 말린다거나 그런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그런 남친을 뚫어지라 바라보자 남친이 제 눈을 잽싸게 피하더니 남친 엄마에게 엄마 배고파라고 말을 했어요. 그때 뒤통수를 확 갈겨 버렸어야 했는데 지금 생각해봐도 후회가 되네요. 그런데 그 뒤에도 정말 황당한 일은 계속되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 무섭기까지 하네요. 남친의 배고프다는 말에 남친 엄마가 근데 어쩌지 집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을 했어요. 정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사람이 참 적응력이 빠른 동물이라고 그때쯤 저는 그 집안 사람들의 행동이 놀랍지도 않더라고요. 그곳은 그동안 제가 생각하던 그런 상식이라는 것이 통하는 곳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는 남친 엄마는 소고기 이거 먹으면 라고 말을 하며 제가 사가지고 간 한우를 확 뜯어버렸어요. 그렇게 고기를 굽기 시작하는데 남친이 앉아있던 제 팔을 툭툭 치더니 뭐해 가서 고기 구워야지 라고 말을 하네요. 하 진짜 이런 미친 인간이 어디 있나요? 저는 정말 이를 악물고 참았어요. 그래 어디까지 하나 두고 보자 하고요. 그렇게 고기를 굽고 상에 올리는데 남친 엄마가 언제 꺼냈을지 모를 된장찌개를 냄비채 들고 와서는 밥상에 탁 하고 올려놨어요. 얼마나 세게 올려놓았는지 올려 누우면서 안에 있던 음식이 제 옷에 다 튀었는데 정말 정말 왜 이러는 것인지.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밥을 먹다 보면 음식이 튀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왜 자꾸 저는 눈물이 나려는 것일까요? 그렇게 저는 고기를 먹는 둥 마는 둥 했는데 제가 입맛이 있었겠어요. 고기도 정말 쥐꼬리만큼 굽고는 남친 가족들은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저에게는 먹어보라고 하지도 않고 정말 허겁지겁 먹었어요. 그렇게 다 먹고 난 뒤 남친 아버지가 이 고기가 뭐가 이렇게 맛대가리가 없냐. 이왕 사오려면 좀 좋은 걸로 사오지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남친 엄마는 나머지는 남친 여동생 오면 준다며 냉장고에 넣더라고요. 저는 고기 한두 점 먹은 것 같네요. 하지만 저는 정말 다 괜찮았어요. 빨리 이 집 구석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그렇게 남친에게 바로 올라가자고 했지만 남친은 갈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오랜만에 왔는데 어떻게 그래. 매일 갈 거야. 그런 남친을 보며 저는 이 정신 나간 놈. 너는 올라가서 보자. 워낙 시골 마을이라 차도 없어서 매일 남친 차편으로 가는 방법밖에 없었고 남친 이 여동생이 쓰던 방에 이불을 깔아주더라고요. 그런데 이불에서 냄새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눈물이 나왔지만 다시 참았어요. 그리고는 씻지도 못하고 고양이 세수만 한 채로 호박밤을 샌 것 같아요. 보일러도 안 틀었는지 얼마나 춥던지 이가 부딪힐 정도로 덜덜 떨면서 그렇게 아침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시간은 왜 그리도 안 가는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난 남친 부모님이 농사일을 하러 가는데 저보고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이제 슬슬 농사일도 배워야지 라고 하면서요. 정말 미치지 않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저는 집에서 급하게 연락이 와서 빨리 가봐야 한다고 말을 했고 남친 부모님은 앞으로 자주 내려와서 같이 농사일도 도와야 하는데 빨리 배워야지 라고 했어요. 저는 그곳을 빨리 벗어나기 위해 죄송하다고 하면서 다음에 배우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옆에 서 있던 남친이 오 그럼 다음에 와서 배우면 되겠네 라고 말을 했고 저는 그 주둥아리를 불사지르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참았어요. 어떻게든 집에는 가야 했으니까요. 이렇게 비굴하게 남친 차를 얻어 타고 집 앞에 도착해서 차에 내리자마자 저는 남친에게 얘야 이상해 삐리리야. 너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 진짜 빡치네 라고 말하고 집으로 올라왔어요. 남친은 그 뒤 저에게 전화를 해서 무슨 말이냐. 인사까지 잘 다녀오고 끝이라고 했고 저는 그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뭐 인사까지 잘 다녀와. 그게 잘 다녀온 거냐? 너 이렇게 정신 나간 놈이었어 라고 말하고 저는 다시 남친에게 아무튼 나한테 다시 연락하지 마. 너네 집 구석 생각만 하면 끔찍하니까 라고 말하며 전화를 끊어버렸는데 정신 나간 남친은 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완전 정신 나간 놈이죠. 아니면 내가 어떤가요? 저보고 이상하다며 집안에 인사까지 했는데 못 헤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계속 연락을 해뒀어요.
하지만 제 이야기를 들은 저희 가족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는데 특히 엄마는 갑자기 긴 목을 잡으며 두통약을 찾더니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고 아버지는 정말 심각한 표정으로 당장 헤어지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저희 언니는 굉장히 흥분해서는 이대로 못 참는다며 몇 날 며칠을 혼자 씩씩거리면서 다니더니 갑자기 저에게 남친을 집으로 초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헤어졌다니까 무슨 말이야 라고 말을 했는데 언니는 미쳤니? 그냥 헤어지게 나는 그놈 그냥 안 놔둘 거야. 이번 주 토요일에 집에 오라고 해. 감히 우리 가족을 건드려? 라고 말했는데 엄마와 아빠는 그런 언니에게 미쳤다며 그놈 얼굴 절대 보지 않겠다고 펄쩍펄쩍 뛰셨어요. 하지만 뭔가에 하나 꽂히면 끝을 보는 성격인 언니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었죠. 그래서 곧 시합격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랐으니까요. 가끔 보면 무서운 구석이 있거든요. 우리 언니요. 하지만 이번에는 부모님도 지지 않았어요. 집으로 부르기만 해봐 라고 언니를 협박하기에 이르렀는데 저희 언니는 그런 부모님에게 그럼 엄마 아빠는 그날 나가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엄마 아빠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고 저는 언니가 시키는 대로 남친을 초대했어요. 남친은 헤어지자던 제가 갑자기 집으로 초대를 하니까 신이 났죠. 저는 그런 남친에게 언니가 시킨 대로 우리 부모님 한우 좋아하니까 꼭 사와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남친은 한우와 과일 같은 것을 사서 저희 집에 왔어요. 남친이 집에 들어왔는데 일어나 보지도 않던 언니는 그렇게 선물을 들고 서있던 남친을 보며 겨우 이딴 것을 사온 건가. 첫 인사 오는 날에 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언니를 바라보았는데 언니는 남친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않고 다시 말을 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골프를 아주 좋아하시는데 다음에 올 때는 골프채로 사오게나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말투는 언제 연습한 것인지 저는 웃음이 나오는 것을 꼭 참고 있었어요. 그런 언니에게 남친은 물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어디 가셨어요? 라고 물었는데 언니가 글쎄 말일세 자네 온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어디를 가신 것인지 곧 오시겠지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리고 쭈뼛쭈뼛 서있던 남친에게 언니가 배가 많이 고픈데 밥 먹지라고 말을 했고 남친은 부모님이 오셔야 하는 건 아니에요 라고 다시 물었어요. 그런 남친에게 언니는 곧 오신다고 하셨으니 걱정 말라고 말을 하고는 남친이 사온 한우를 뺐더니 그냥 신경질적으로 확 뜯어버렸어요. 그리고 남친에게 집게를 쥐어주며 고기 구워야지. 우리나라 예절에는 손님이 고기를 굽는 것이 맞지 않은가라며 고기를 굽게 했어요. 그리고 고기를 다 구운 남친에게 식탁에 앉으라고 하고는 냉장고에서 어제 먹다 남은 된장찌개를 가지고 와서는 냄비채로 식탁에 탁 하고 내려놓았어요. 거의 던진 수준이었죠.
그렇게 국물이 다 튀었고 남친이 아이씨하고 벌떡 일어났는데 언니는 신경도 안 쓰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불쾌한가? 내 동생은 그 상황에서 잘 참았는데 참을성이 없구만 이라고 말하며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최소한 집에 손님이 온다고 집 정리 정도는 했는데 왜 마음에 안 드나. 우리는 최소한 손님 불러놓고 방에서 담배를 피우지도 않았는데 뭐가 마음에 들지 않지 이해가 안 되는데 라고 말을 했고 남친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아이씨 정신 나간 집구석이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는데 저희 언니가 벌떡 일어나더니 그런 남친에게 야 정신 나간 놈아. 정신 나간 집구석. 너네 부모님이 하는 건 정상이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건 잘못된 거냐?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다며? 그래서 지금 내가 알려주고 있잖아. 너도 지금 기분 나쁘지? 그게 잘못된 거라고 이 정신 나간 놈아 라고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한마디를 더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놈이 내 동생 만나서 땡 잡았다 그랬지? 선물 들고 간 사람한테 겨우 그거 사왔냐고 핀잔을 줘? 처음 인사 간 사람한테 돌침대를 사오라고? 이게 지금 어느 나라 예의범절이냐 라고 말하던 순간 남친 놈이 갑자기 저희 언니 뺨을 때리고 손을 들었는데 저희 언니가 왜 때리게? 역시 무식한 놈들은 손이 먼저 올라가지. 안 그래? 너 나 때리는 순간 경찰서 갈 준비해. 저기 CCTV 보이지? 내 동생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나 변호사인데 나는 절대 합의 같은 건 안 해. 나 이 바닥에서 독종으로 유명하거든 이라고 말을 하니까 남친 놈이 쫄아서 손을 내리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이 거지 같아서 라면서 투덜거리면서 나가버렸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있는데 언니는 아무렇지도 않게 남친이 구운 고기 전부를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어요. 그리고는 생각보다 더 거지 같은 놈이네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저에게 너 인생 끝날 뻔했다고 어디서 저런 놈을 만나고 다닌 거냐고 잔소리를 엄청 해댔습니다. 그런데 그런 언니 모습을 보니 오히려 눈물이 났어요. 저에게 이런 가족이 있다는 것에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그 뒤 남친은 연락이 없고요. 요즘도 가끔 꿈을 꾸는데 전 남친 집 마당에서 날아다니던 닭이 나와요. 정말 너무너무 무서운 꿈이었어요. 그래도 미리 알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저는 당분간 남자친구 안 사귀려고요. 너무너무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되니 남자만 봐도 현기증이 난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